안녕하세요, 달래맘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이 없고 하늘도 예뻐요. 저봐, 하늘 예쁘죠? 하늘이 예쁘고요. 미세먼지도 많이 없어요. 여기는 우리 뒤끝인데요. 어, 여기다가 나우를 갖다 놨더니 비를 맞고 탱탱해지네요. 비를 맞고서. 진짜 배기 싫은데 이제 여기다 갖다 놨으니까 비 맞고 이러면 요 밑에 자구가 많이 올라오니까 이것이 좀 확 올라오면 예뻐지겠죠, 그죠? 근데 얘가 기대가 커요. 얘가 벨루치인데 꽃이 무지 예쁘거든요. 근데 이 다육이가 이렇게 봉긋하게 생긴 거는 자리 잡기가 좀 힘들어요. 뿌리가 왜냐하면 화분 속으로 쑥 안 들어가가 있고 거의 좀 떠다시피 하고 있으니까 자리 잡는 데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제 자리는 잡은 것 같아요. 자리는 분갈이하고 자리는 잡은 것 같은데 이 꽃이 피면 정말 예쁘거든요. 별꽃처럼 피는데 꽃대가 어마무심해졌어요. 그래서 기대가 커요. 이건 뒤쪽에 완전 끝에 와가 있는데 까매요. 색감 좀 보세요. 아, 예쁘죠, 그죠? 요 허니핑크도 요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핑크 핑크로 물이 들어와요. 요쪽에 핑크 루키도 그러고 다이아몬드도 레드 다이아몬드도 이쪽에 갖다 놨더니 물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쪽에 지금 끄트머리 완전 우리 집 끄트머리에다 갖다 놨거든요. 오팔리나는 오팔리나는 물을 좀 저면을 한번 해야 되겠네요. 해야 되겠고요. 러우가 이제 정신 차렸어요. 이거 빼다가 이거 아랫잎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 정리를 좀 해야 되겠어요. 어, 네틀잼도 다시 또 물이 드나? 요 속이가 빨갛게 물이 드나? 그리고 요 얘는 엘리엇은 분지를 하나요? 잎장 끝에 전부 분지를 하는데요. 얘는 분지하는 음, 그런 애인가 봐요. 전부 분지를 하고 있는 엘리엇이. 이거는 지금 분갈이도 안 해줘갖고 뿌리도 꽉 쳤을 것 같은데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네. 전부 분지를 하고 있어요. 음, 미스홍 봐요. 미스홍 색감 드는 거 봐봐. 아, 예뻐. 색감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아이들 바람이 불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색이 살살 올라와요. 아, 로망도 예쁘네요. 예쁘고 요거 오렌지 멀로 여기는 속 생장점이 이상해요. 이쪽에 자구가 올라오는 건지 생장점에 꽃대가 올라오는 건지 이상해요.
하고 여기는 아까 잎장을 두 개 떼냈어요. 계속 위로, 하여튼 위로 물을 많이 주면 조금 탈이 나요, 잎장이. 그래서 저면한 해서는 아이들이 탈이 없는데 위로는 이건 금줄도 나오고 막 그런 잎장을 두 개 떼냈어요. 근데 막 물 차는 거 있잖아요. 빨리 발견해서 잎장 떼내면 이상 없이 커요. 엘사, 엘사도 이따가 꺼내서 하엽, 하엽이 별로 없기는 한데 밑에 자구를 커 나오게끔 만들어 줘야겠어요. 만들어 줘야 되겠고, 이제 여기 제드스타도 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분지를 하고 이봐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쪽에도 두 개, 이쪽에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전부 분지해요. 분지하고 있고, 얘는 꽃대를 막 잘라냈는데 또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오는데 꽃을 한번 봐볼까요? 이게 레드 한타지아인데 원래 삼 두짜리가 십이 두로 만들어 놓은 건데 삼 두짜리를 하나를 머리를 밀어붙더니 구두가 나와서 십이 두가 됐어요. 이쪽에는 요거는 조세핀, 조세핀. 제가 조세핀 금도 있고 요거는 조세핀인데 요거는 이백 당첨이 돼가지고 손가락 두 마디 한 오 센티미터나 될라나? 그리고 요거는 후크라는 아이, 후크라는 아이고요. 하나 폰타나, 폰타나. 그리고 이쪽에 거리대에 국민이들이 있는데 어, 올 이쪽에 집시는 이제 분갈이해서 자리를 잡아가 분지해요. 이쪽 아이도 분지하고 이쪽에도 분지, 이쪽에도 분지하고 있고요. 이거는 연봉, 연봉이 이제 제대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 연봉이 어, 농장에서 바로 오는 어린애들은요 진짜 잘 갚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지금 한 이 년 키우다 보니까 이제 자리를 잘 잡았어요. 얘 좀 봐요. 완전 뚱뚱이, 뚱뚱이. 이거는 이거 루비도나인데요. 루비도나인데 얘는 여름이 더 예뻐요. 완전 돼지, 돼지, 돼지. 아, 더스티로즈. 요런 애들, 요, 요런, 요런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 요런 보라돌이 아이들 깍지 주의 좀 해줘야 돼요. 어느 순간 요 속에서 깍지가 있으면 작년에 이게, 재작년에 이거보다 더 큰 걸 하나 오 두짜리를 키웠었거든요. 몰랐었어요. 왜냐면 깍지 구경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가 물을 여름에 물을 안 줘갖고요. 깍지가 생겨가 그 큰 놈을 버리고 요거 이뻐서 다시를 하나 키우는 중이에요. 러블레드는 예뻐서 이쪽에다 들어갖다 놨어요. 거리에 갖다 놨어요. 해 좀 보고 크라고.
뭐 제비꽃이 색감이 들면 진짜 예쁜데 원래는 아직 색감이 안 나왔어요. 분갈이해서 그런가요? 여기는 해리와슨도 있고요. 고사홍하고 퍼플 피치. 이 아이는 프로포저인데요. 프로포저 어, 핑크로즈로사, 핑크로즈로사인데 색감이 핑크로 살살 들어가요. 제가 저쪽에 있다가 여기로 갖다 놨거든요. 햇살 좀 보는 데로 갖다 놨는데 핑크빛이 살살 돌아요. 이렇게 좀 색감이 멋있어요. 멋있어. 요거는 요거는 황금 주피터인데요. 오자마자 심어갖고 바로 저면해갖고 해놨더니 하엽 한 개 던지고 바로 돌덩이가 돼갖고, 요거는 달콤한 총각네 다육, 요거 뭐 전국에서 막 한두 개가 있다 하는 건데요. 손톱이 요래 요래 깨버려져 갖고 희한하게 생겼어요. 그러고 잎장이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근데 통통해. 잎장이 삼각형이 통통해요. 좀 특별해요. 그거 요것도 잘 크네요. 바로 자리 잡아갖고 오자마자 심고 저면 살짝 해놨더니 요렇게 자리 바로 잡아갖고 잘 커요. 근데 이쪽에 보면 어, 여기도 보면 이것도 산에는 무죠. 요 아이도 아, 색감이 살살 돌아요. 요 아이 핑크로 색감이 살살 돌아오고 있어요. 요 레드펄 다이아몬드. 아, 요 조그마다, 전 조그마다. 요거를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 요 조금이 또 요거는 다이아몬드 베라, 요거는 아메스트로. 저게는 베라가무가 있고요. 주성성기수도 있고. 음, 요 화이트 소울은 왜 화이트, 화이트 소울인지 이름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시커머스 소울 해야 돼. 오, 후레쉬. 후레쉬가 자구가 저렇게 빠짝하게 나오는데 귀엽네. 후레쉬. 요거는 요나스쿨. 요나스쿨이고요. 이렇게. 이제 자, 요 푸시케 이거 개박살난 푸시케 자리 잡았어요. 땡땡해요. 여기 사론스턴 검인데 검은 있잖아요. 줄검 이렇게 하나 둘 있는 거는 그거는 검이라고 사면 안 돼. 그거는 검 키우다 보면 없어져요. 완전 복륜검으로 돼야 검이지, 줄검 이렇게 하나 있는 거는 무지에서 가까이 그냥, 그냥 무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봐요. 요 뒤에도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끄트머리 여기는 제가 영상 찍기가 불편해 갖고 잘 안 찍는데, 왜냐면 요 집이 요 붙어가 있잖아요. 저 빗집이 붙어가 있어서 잘 안 찍는데, 앙코르도 요 물이 살살 들어오고요. 삼페이는 저면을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 이게 엄청나게 큰 건데 밑장대기를 제가 해갖고 심어놨더니 떡 벌어졌어요. 근데 이거 다시로 한번 저면을 해서 살려야 되겠어요.
완전히 막 이, 이렇게 컸었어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서 큰 거를 지금 요 밑장을 완전히 떼버리고 요 새로 키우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헤빌레해졌어요. 그래서 안 이쁜데 어느 날 이뻐지겠죠. 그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요 오늘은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